덕구가 줬어? 블루 준 거야, 덕구야? 같이 노는 거야. 오구 만져줘. 의자 위에 덕구랑 블루가 다가 있었어. 그래서 오구 거기 앉았어. 아이고 이뻐라. 사이좋게 노네. 응? 덕구랑 블루랑 너무 예쁘게 노네. 오, 덕구 힘쓰는 거야. 오, 블루도 앉아. 어구, 덕구가 또 했네. 옳지, 블루한테 또 줬다가 같이 물고 노는 거야. 아! 덕구 안 놀으려고? 어? 덕구가 의자 차지했네. 제대로 차지했네, 의자를. 어, 블루랑 같이 노는 거야? 아이고 이뻐라. 짱안 또 언제 왔어? 응? 아, 이뻐라. 오구 어떡해. 오구 어떡해. 오구 어떡해. 의자도 뺏기고, 어? 덕구가 블루랑 계속 놀아주는 거야. 봐봐. 너무 예쁘게 놀아주잖아. 응? 블루가 가지고 가네. 옥수수 가져가네. 덕구 어떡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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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옳지, 옳지. 영차, 영차. 영차, 영차. 우리 짱아 왔어. 덕구는 저렇게 30분은 놀아주는 것 같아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옳지 잘한다. 옳지 잘한다. 영차, 영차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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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, 이뻐. 계속 꼬리 흔들고 거기 옆에 있는 거야? 우리 오구는 어떻게?